아버지 하나님, 항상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가 살아계시는 저 높은 그리스도 보좌가 있는 하나님 안으로 주님의 부르심을 듣는 저희 하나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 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목자가 양 가운데입니다. 목자가 양 가운데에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아멘. 만약에 양 가운데에 목자가 없다면 양들은 자기 자신들 멋대로 사방팔방을 헤매며 돌아다닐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영원한 우리들 생명의 목자가 되어 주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주님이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선한 목자가 되어 오셨습니다. 삯꾼이 아닌 진정한 양들 가운데에서 양들과 함께 살아도 양들과 함께 죽어도 양들을 위하여 죽을 수 있는 그 결단의 신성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들에게 오셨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고 말하였습니다. 목자 역시도 양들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하였습니다. 양과 목자는 서로 하나일 때, 한 생명 안에서 거할 때에 함께 그 생명력이 분배되고 그 생명 안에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선한 목자를 빙자한 삯꾼 같은 그 목자들이 정결한 어린 양들을 농락하고 유혹하고 죄와 사망의 그 함정으로 끌어들이는 그러한 삯꾼 같은 목자들에게 여러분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삯꾼들은 늑대나 이리 같은 우는 사자들이 덤벼들면은 양들을 버려두고 자기 혼자만 발걸음아 날 살리려 하고 도망가는 사람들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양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나를 너희를 위하여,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렸다고 주가 말씀하였습니다. 주가 버린, 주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그 죽음의 생명은 이 세상의 죄 많은 양과 같은 우리 사람들에게 영원한 구원의 생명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큰 구원으로 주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그 어둠 속에서 방황하였던 그 어린 양과 같은 저희들을 주님께서는 영원한 구원의 생명으로 살려주셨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사람들은 순간순간마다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힘과 능력으로 교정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되살아나는 그 부활의 생명력, 역동적인 그 힘의 근원은 하나님 생명, 성경의 말씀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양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로 살아계셔서 오늘 또 우리를 영원한 생명 안으로 인도하여 주고 계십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